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천안의 해인도령입니다.
예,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2020년도 원숭이죠.
네. 네. 예, 예.
잔나비띠, 잔나비띠 운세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2020년도 경자년 제 원숭이 잔나비띠에 대한 운세, 기본적인 통틀은 운세는요, 일단은 뭐 좋다 나쁘다를 놓고 봤을 때는 좋다.
음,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좋다 소리가 일단 들어가고요.
네,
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29 들어가겠죠.
네,
29으로 들어가는 임신생 원숭이 같은 경우는 아마 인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음,
재주 마음껏 부리셨으면 좋겠고요. 1월과 3월, 7월, 9월생 같은 경우가 조금 많이 저는 좋다 소리가 일단 나오고요. 거기에 이제 너무 좋다 보면은 또 의욕이 앞을 쓰다 보면은 이를 그르칠 수가 있기 때문에 꼼꼼함이 조금 더 강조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40하고도 한 살로 들어가는 경신생입니다. 참 외로움도 많고 고독한 사주팔자로 들어가요. 공허함이 많은 사주팔자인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문서의 이동이 먼저 보여요. 새로운 터전에 어떠한 자리 잡힘이 들어간다라든가, 명당 자리로 인해서 뭔가 이직이 들어간다든가, 집이 움직여진다라든가, 이제 이런 문서운이 들어온다. 그러면 즉 문서운이 나쁘게 연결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거, 그게 일단 들어가고요. 2월, 6월, 그리고 8월, 12월생 같은 경우는 고민은 조금 안 하셔도 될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작년 쉽게 말하면 2019년으로 잡아서 중반기 넘어가면서부터가 무언가 어떠한 계획이라든가 어떠한 거에 대한 실천이 지금 들어오는 입장인데, 올해 같은 경우만큼은 이것을 올 초반부터 2020년도 초반부터 실행으로 옮기시고 행동으로 옮기셔야 되는 부분들, 너무 고민이 많아지면 생각이 많아지면은 결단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어김없이 결단을 조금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반면에 3월과 5월생 그리고 9월과 11월생 같은 경우는 아마 기혼자의 역할에서는 좀 부부간의 갈등이 조금 많이 일어나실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느 한쪽이든 어떠한 인간의 유혹자, 예를 들면은 딴짓이 들어갈 수 있는 거겠죠. 밖으로. 그런 부분이 조금 도사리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붙는다 해서 모든 사람이 다 내 사람은 아닌 것만큼 거기서는 기회가 아닌 유혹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시운하고도 3살의 무신생의 원숭이입니다. 새로운 자리로 이동이 들어가는 게 이게 이제 업으로 저는 느껴져요. 새로운 곳으로 이사가 들어간다기보다는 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새 어떠한 업의 시작이 들어간다라든가 뭐 어떠한 승진이라든가 이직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가내로도 다소 조금 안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채워진다 소리가 나오고요. 특히 4월하고 9월, 10월생 같은 경우죠. 그 부분들은 특히 이제 이직이라든가 승진, 그리고 어떤 새 사업이 뭐 준비되는 게 있다라면은 밀어붙여야 되는 형국이 어김없이 들어오실 것 같고요. 2월과 8월 생들 같은 경우에는 가내로 조금 애사 시끄러운 소리가 조금 일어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속을 썩어야 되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눈물바람도 한 번은 흘러나가야 되는 형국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침체적인 분위기로 이어져 나갈 수가 있다. 그렇게 되니까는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60하고도 5 병신생입니다. 65세 병신생, 이제 안정된 노후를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주가 많은 분들이 많다 보니 아직까지도 미련을 못 저버리고 무언가를 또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든가 또다시 변화를 주시려고 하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요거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이런 무속인 선생님들과의 어떤 상담이라든가 조언이라든가 요거를 조금 참고 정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인연의 협조자가 들어오기 때문에 외로움은 조금 채워질 수가 있는데, 자칫하면 이게 망신 아닌 망신과 구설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도 4월하고 5월생 같은 경우에는 무리수가 상당히 많아요. 인간의 무리수, 금전의 무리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으로는 손재가 조금 발생이 될 부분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제 인간으로는 아무래도 구설과 망신, 전자에 말씀드렸던 구설과 망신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11월생 같은 경우는 건강상으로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신경계 쪽이라든가 근육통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 그리고 신장, 그리고 간, 아무래도 관리가 필요로 하실 것 같고, 아프셔서 병원 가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미리 이제 어떤 요즘 식품 같은 거 많으니까 그런 걸로 조금 체력을 보강하시는 게 많이 좋으실 것 같아요.
내년에 2020년도 경자년입니다.
네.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는데 여기 이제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나쁜 일이 있을 때도 좀 더 이제 돌다리를 또 짚어가는 게 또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계신 이제 해인도령 선생님께 점 한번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